나 이걸로 먼저 할게.
아우. 다 됐습니까?
안녕.
됐어?
아니?
뭐가 아니야, 그냥 그만해.
아니, 진짜 아니라고요.
제대로 한 거 맞아?
<laughs> 아직 하고 있어.
어때, 이상해?
아니, 하고 있어.
봐봐봐, 오빠가 거울로.
멋있지?
오, 잘했는데?
안녕하세요. 꼬꼬피디 가족입니다. 오늘은 좀 시간이 좀 늦긴 했는데 간만에 소주를 한잔 하려고 야식을 준비해봤습니다. 이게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서울 경기 갔을 때 편의점에서 득템한 거예요. 그리고 오늘 메뉴는 도가니 수육하고 이게 뭐였지? 스지? 스지 수육? 그리고 부추무침, 그리고 스지 수육탕, 그리고 재배한 고추와 양파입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야, 어떤 맛일까? 뭔 냄새야? 이 오크통이래, 오크통. 오크통으로 숙성시킨 거래. 무슨 소주가
향이네.
아니라 무슨 그 위스키 같은 느낌 든다? 부드러운.
아, 그만 해버렸네.
좀 써요.
와. 와, 고추 매워. 와. 기가 막히게 맛있어 보구만. 와, 너무 맛있다.
맛있다.
효미도 잘 먹겠다, 매일.
더 뜨겁네 아직. 부드럽다. 맛있다. 맛있다. <laughs>
아, 뜯어보니까.
맛있어. 근데 아삭아삭 사각사각한 식감이고 부드러운 식감하고 섞여있어. 맛있는데? 어우, 맛있다.
어우, 쫄깃하고 맛있다. 맛있다. 이 부분이 쫄깃하네. 안 먹을 거야? 쫄깃해. 또 맛있네. 오, 또 맛있어.
부드러워. 와.
음.